슬기로운 믿음생활 베이직 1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길을 더 확실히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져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슬기로운 믿음생활 베이직 1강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한번 대답해 보시겠어요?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돈을 벌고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결혼도 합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여행도 하고요. 갖은 취미생활을 합니다. 많은 노력을 하고 많은 수고를 하면서 그렇게 행복을 찾고 갖고 싶어 하지만 실상 이 세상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행복을 찾음에도 불구하고 그 행복을 소유하거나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 시간 여러분에게 또 다른 질문 하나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언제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우셨습니까? 아마 우리들의 대답은 다 다양할 거예요. 모두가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고 모두가 다 다양한 고통의 이유를 말해 주실 겁니다. 한번 그럼 사람들은 언제 가장 고통스러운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다양한 이유가 나와 있지요. 어떤 사람들은 아기였을 때 부모님이나 자신의 메인 양육자로부터 버림당했을 때 그때 가장 인생을 지배하는 가장 큰 고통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학교 다닐 때에 친구들로부터 거절을 당한 왕따의 경험이 나에게 가장 고통스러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요. 직장에서 열심히 일했지만 직장에서 잘리고 또한 직장 동료로부터 인정받지 않을 때, 또 어떤 분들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졌을 때, 또 어떤 분들은 사랑하는 가족을 상실했을 때, 잃어버렸을 때, 심지어 죽었을 때 나는 가장 힘들었습니다. 나의 자녀가, 나의 부모님이, 나의 배우자가, 죽었을 때 힘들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배우자와 이혼을 했을 때가 가장 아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니, 이 외에 아주 다양한 이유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다양한 이유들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누군가와 관계가 깨어지고 관계가 단절되어진 바로 그 이유에 다 맞닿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요즘에 가끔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청소년들 또는 학생들 사이에서요. 자신의 몸에, 자신의 손목이나 신체 일부에 칼로 자해를 하는 아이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아이들은 자신의 몸에서 나오는 피를 보면서 또한 자신이 육체적으로 죽을 수도 있는 그 위험과 마주하면서 오히려 그때 자신은 비로소 살아있구나 라는 안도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이들이 비로소 몸에서 피가 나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을 처할 때 그때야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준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자신에게 관심도 없고 자신에게 사랑을 표현해 주지 않았던 사람들이요. 자신이 육체적으로 그렇게 죽어갈 때 사람들은 오히려 몰려와서 위로의 말을 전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들의 사랑을 표현해 준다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들은요. 아, 그때야 비로소 나는 사람들과 관계가 연결돼 있고 아직 살아있구나를 느낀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렇죠. 사람에게는요, 어떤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본질적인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관계적인 존재로 창조되어진 우리 사람들은요, 관계가 깨어질 때 이 세상의 어떠한 고통보다도 더 근원적이고 더 본질적이고 더 심각하고 가장 힘겨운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죠? 빙산의 모습입니다. 해수면 위에 드러나 있는 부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영역은요, 2에서 10% 정도, 또 어떤 사람들은 8분의 1만 해수면 위에 보여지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빙산의 일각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 해수면 밑에 감추어져 있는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90에서 98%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8분의 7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해수면 위에 있는 빙산의 일각만 바라본다면요, 모든 사람들은요, 겉으로 보기엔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해 보여요. 겉으로는 행복해 보여요. 그런데 그들의 숨겨진, 감추어져 있는 그들의 마음은요, 실상 행복을 잃어버리고 어쩌면 깊은 고통과 상처 가운데 놓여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그림이 보이십니까? 어떤 그림 같으세요? 이 물고기들은요, 물에서 나온 물고기들이에요. 행복해 보이시나요? 처참해 보이죠? 되게 괴로워 보입니다. 왜 괴로워 보입니까? 이들은 생명의 근원에서 떠나 있기 때문이에요. 생명의 근원에서 떠나 있기 때문에 이들은 실상 살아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죽은 자들입니다. 아니, 곧 죽을 자들이죠. 어쩌면 이 물고기들은요, 물 밖으로 나오면 더 자유로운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물에서 나가고 싶다. 그럼 나는 정말로 자유롭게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들의 생명의 근원인 물 밖으로 나왔을 때 이들은 고통과 아픔과 죽음에 맞닥뜨려지는 그런 처참한 형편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그림은 어떤 그림 같으세요? 어때 보이십니까? 엄청나게 괴로워 보입니다. 힘들어 보이죠? 어쩌면 이 나무도요, 자신을 붙잡고 있는 이 흙으로부터, 땅으로부터 벗어나면은 난 자유로울 수 있어. 저 하늘의 새를 봐. 나는 저렇게 날 수 있을 수도 있어. 저 걸어다니는 동물들을 봐봐. 사람들을 봐봐. 얼마나 자유로워 보여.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로 폭풍우가 몰아치고 태풍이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가 뿌리째 땅에서 뽑히게 됩니다. 자유롭기는커녕 행복해 보이기는커녕 여러분, 이 나무는요, 너무나도 괴로워 보이죠. 왜일까요? 이 나무 역시 그에게 생명을 주는 흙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흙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생명의 근원과 분리되는 것, 단절되는 건요, 참으로 심각한 고통과 아픔을 직면하게끔 하죠.
이사야 59장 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사야 말씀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갈라졌다. 우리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복주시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끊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 끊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죠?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 역시 좀 전에 보았던 물고기나 나무처럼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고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실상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고통과 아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단절시킨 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과녁이 보이십니까? 네, 이 화살 세 개는요, 과녁에 정확하게 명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녁에서 벗어나 있는 화살이 있죠. 여러분, 바로 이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죄는요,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땅의 창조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어떠한 소재로 만드셨는지, 어떤 목적으로 만드셨는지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땅을 다스릴 때 무엇이 좋고 나쁜지를 분명한 기준으로 분별할 수 있는 분이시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 이 세상 모든 우리 사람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과녁을 벗어난 거예요. 그 기준을 떠난 거예요. 바로 이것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는 과녁을 벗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밥솥이 보이십니까? 꽤 오래됐죠. 남편과 저는요, 압력밥솥을 하나 샀습니다. 쿠쿠밥솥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외출을 하려고 밥을 예약 취사를 누르려고 했어요. 그래서 시간을 설정해야 되는데 타이머를 잘못 돌리는 바람에 잘못 설정된 거예요. 그래서 이 예약된 시간을 취소하고 다시 재설정을 해야겠다라고 예약 취소를 계속 눌렀습니다. 버튼을 계속 눌렀어요. 그런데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생각했죠. 이것이 고장났나? 왜 이렇게 작동이 안 되는 거야?
계속 눌러도 되지 않자 우리가 생각을 했죠. 아, 사용설명서를 봐야겠다. 그래서 불이 나게 이 쿠쿠밥솥의 사용설명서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읽어봤어요. 예약을 재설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랬더니요. 이 취소 버튼을요, 2초간 꾹 누르라고, 2초 이상을 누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취소 버튼을 2초 이상 꾹 눌렀습니다. 그랬더니요, 시간을 다시 설정할 수 있도록 다시 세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설명서대로 우리는 다시 재설정을 하고 외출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사용설명서를 보기 전에 이 밥솥이 고장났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사용설명서를 보고 나서야 우리는 비로소 깨달은 거죠. 아, 이것을 잘못 작동한 우리가 문제였구나. 밥솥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밥솥의 사용설명서는요, 이것을 만든 사람이 작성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어떤 원리로 이 밥솥을 어떠한 재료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것을 만든 사람이 가장 잘 알기 때문이에요. 고체 형광펜이 보이세요? 아마 요즘에는 누구나 하나씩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되게 작고 흔한 물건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고체 형광펜에도요, 사용설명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사용설명서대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물건에는요, 텔레비전이나 핸드폰이나 뭐 가진 물건들에는요, 다 사용설명서가 적혀 있어요. 이 설명서는요, 그냥 아무나 적어 놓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만든 사람이 적어 놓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사람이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이 제품에는 어떠한 목적으로 그리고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나쁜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은요, 그 사용설명서대로 이것을 사용해야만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 창조주가 계시다는 것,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가 계시다는 것 아시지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요, 이 세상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죠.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사과 같은 열매일까요?
상징적으로 그것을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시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운행할 때, 이 세상을 돌볼 때, 이 세상을 다스릴 때 무엇이 선한 것인지 무엇이 악한 것인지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는요, 선과 악을 구별하는 열매예요. 근데 이것은요, 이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작성할 수 있는, 이것을 규정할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냥 사용할 뿐이에요. 이 사용설명서, 무엇이 이 제품에 옳고 선하고 무엇이 안 되고 나쁜지를 결정하는 것은요, 이것을 만든 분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을 어떻게 돌보고 다스려야 되는지 아시는 분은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피조물인 우리, 지음받은 우리는요, 그 창조주 되신 이 세상을 만들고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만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요, 그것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녁에서 벗어난 것이다라고 말씀드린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기준대로 해야 되는데 이 세상의 사람들은요, 다 자기가 기준이 됐어요. 나한테 잘하면 좋은 거고요. 나한테 못하면 나쁜 것이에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건요, 하나님의 그 기준을 버리고 내가 기준이 돼서 내가 좋고 나쁜 것, 선하고 악한 것을 결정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의미예요. 물론 그것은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결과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그 기준을 벗어난 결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요, 자기가 기준이 된 거예요. 자기가 기준이 돼서 살아갑니다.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관계의 깨어짐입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우리를 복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하나님과 사랑 가운데서 함께 동산을 누리던 그런 관계였는데요. 이제 하나님의 기준을 버리고 내가 선악의 기준이 되자 하나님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우리 스스로는 다 알게 돼요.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안 보는 데서 하게 되죠. 숨어요. 이것이 죄가 가져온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중요한 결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죠. 두 번째, 자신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발가벗고 있어도요, 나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볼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내가 스스로 기준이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죄를 짓는 그 결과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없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요, 죄를 짓고 나서 무화과 나무로 자신의 그 수치를 막 가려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될지 알고 선악과를 먹었는데요. 너무나도 스스로 발가벗고 있는 모습이 너무 창피하게 된 거예요. 나를 사랑할 수 없게 된 거지요. 내가 수치스러운 존재가 되어서 자꾸 가리게 돼요. 여러분, 자신과의 관계가 깨어진 거예요. 비밀이 많아졌어요. 떳떳하지 못합니다. 자꾸 내가 아닌데 자꾸 다른 사람인 양 나를 감추고 숨기고 나를 부끄러워해서 자꾸만 나는 가면을 쓰게 됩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예요. 세 번째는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여러분, 아담에게 하와를 하나님께서 이끌고 오셨을 때, 당신은 나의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고 얘기했어요. 어떤 의미예요? 당신의 슬픔은 내 슬픔이고 당신의 기쁨은 내 기쁨입니다. 당신과 나는 하나입니다. 라고 너무나도 사랑했는데 이제 하나님이 너가 어떻게 해서 그 선악과를 먹었냐? 라고 얘기하니까 아담이 뭐라 그러죠? 당신이 만들어준 저 여자가 나로 하여금 먹게 했습니다. 나는 원래 죄 안 질 수 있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와를 원망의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그에게 분노하지요. 여러분, 타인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자기만 남아있는 거예요. 자기 이기심만 남아있는 거예요. 네 번째, 자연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이 아담이요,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는요, 이 하나님께서 주신 동산에서요, 너무나도 풍성한 열매를 먹고 너무나도 애쓰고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어요. 그 자연은요, 이 아담에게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권위를 거부하고 그분과의 관계가 깨어지자 이제 자연에서도요, 이 아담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요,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내는 이러한 결과를 맞이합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에서 핵심적인 건요, 관계가 깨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자신과 타인과 자연과. 이것은요, 나중에 십자가에 대한 강의를 할 때 더 자세히 이 죄의 결과에 대해서는 살펴볼 것입니다. 그럼 다시 이 그림으로 돌아왔어요. 나무와 물고기의 그림이지요. 생명의 근원과 관계가 단절되자 이들은 자유는커녕 행복은커녕 목마름과 상처와 아픔과 고통 가운데 헤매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결과예요. 고통과 사망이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자요, 삶에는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끝은 죽음에 맞닿아 있지요. 여러분, 죽음은 무엇일까요? 죽음은요, 생명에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요, 가장 첫 번째 있었던 반응은요, 할머니라고 할머니를 불렀는데 할머니가 반응을 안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가 살아있을 때는요, 제가 할머니 하면 왜? 하고 저한테 대답하셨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제가 할머니를 애타게 불렀지만 그분은 나에게 반응하지 않으셨어요. 죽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생명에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 말씀하신 그 죽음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까도 살펴보셨지만 이렇게 관계의 단절은요, 우리에게 고통과 아픔을 줍니다. 특별히 그 관계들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관계의 깨어짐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깨어짐으로부터 오는 고통이죠. 그리고 그 고통의 끝은 죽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요, 그리고 내 자신과 다른 사람과 관계가 끊어진 사람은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평안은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할 때 자녀가 누리는 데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평안을 잃어버리는 거죠. 옛날에 어떤 그림 그리기 대회를 했대요. 주제가 평안이었습니다. 하나의 그림은요, 정말로 맑은 날, 하늘은 구름 한 점 없고 호수는요, 찬찬한 물가에 오리들이 둥둥둥 떠다니고 있었어요. 이 그림과요, 또 하나의 그림은요, 폭풍우가 몰아치는데요. 바위 위에 엄마 품속에서 잠자고 있는 아기 독수리, 편안하게 잠자고 있는 그 폭풍우 속에서도요, 아기 독수리, 이 두 그림이요, 1등과 2등을 했대요. 어떤 것이 1등이었는지 아세요? 엄마 품에서 잠자고 있는 아기 독수리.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어떤 바람이 불어도 그것이 1등을 했대요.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요, 진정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평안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평안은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에 안고 계실 때 느끼는 평안함이에요. 하나님을 떠나면 이 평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만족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만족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비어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비어진 마음의 공간을요, 채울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에게요, 백지수표를 주었대요. 그리고 거기다가 당신이 원하는 금액을 쓰십시오 라고 얘기한 거죠. 사람들이 고민하는 겁니다. 1,000만 원? 1억? 10억? 얼마를 적어야지 나는 만족할 수 있지? 그래서 막 엄청난 숫자를 적었대요. 그리고 이것을 제출합니다. 제출하는 동시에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조금만 더 적을걸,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요, 만족이 없습니다. 정말로 많은 엄청난 부자에게 말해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할까요? 조금만 더 벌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만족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관계가 깨어지면요, 이런 고통과 죽음, 그리고 평안이 없고요, 만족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참된 평안으로, 참된 만족으로, 참된 행복의 길로 예수님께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에게 허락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구원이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깨어진 이유가 바로 죄 때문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다시 구원이란 어떤 거냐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깨트리게 한 이 죄의 문제, 그리고 죄의 결과인 이 고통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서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과 깨어진 이 관계가, 하나님과 단절된 이 관계가 다시금 회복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죄의 문제가 진정 해결될 수 있을까요? 죄로 인한 고통과 죽음의 문제가 정말 해결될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